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시골 여행을 나왔다가 아주 특별한 시골집을 한 집 발견했어. 와, 이 시골집 진짜 특이한 시골집이다. 아마 여러분 보면은 와, 이런 집도 있구나 하고 약간 놀랄 수도 있어요. 지금 보는 거는 빙산의 일각이에요. 잠시 저 쭉 돌아보면서 하나하나씩 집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야, 여기 마당인데 시골집도 뭐 마당 예쁘게 꾸미지 못하라는 법은 없죠 뭐. 마당 깨끗하네 아주. 와, 참, 여기는 딱 보니까 빈집은 아니네. 참 집이 은근히 그래도 정갈하다. 세월이 느껴지면서 정갈하면서도 뭔가 분위기가 있네. 이거 봐요. 분위기가 느껴지는 집이죠. 대포 진짜 크다. 오, 엄청 크다. 예, 문짝 좀 특이하죠, 저기는. 제비집의 흔적도 있고. 같이 제비하니까 왜 나이트 제비가 생각나지? 나이트 갔다가 저쪽으로 제비집에 들어가서 잘려나? 여기 문짝은 좀 폐쇄돼 있고. 이쪽으로 좀 빠져가지고 한번 이 집을 멀리서 한번 봐야겠다. 집이 진짜 특이하다. 여기 제가 보니까 집이 평수는 건평은 한 50평 나올 것 같고, 이 주변에 이 땅이 다 이 집 땅이거든요. 300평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주변이 여기 야산이어가지고, 낮은 야산이어가지고 아주 집이 좋은데 분위기도 좋고, 이번에 좋은 식으로 꾸며놨네. 이런 식으로. 지금 여러분 지금 반도 못 봐서 지금 집이 볼 풍경이 아주 많아. 재밌는 풍경이. 와, 이거 봐요. 지금 여러분한테 이제 잠시 보여드릴 건데, 집이 아주 멋스러운 분위기가 이제 잠시 나올 거거든요. 길 따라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름에는 아주 뭐 진짜 분위기가 좋겠는데요. 푸르름이 가득하면서 높은 산보단 이런 야산이 좋더라. 낮은 야산이. 높은 산이 왜 안 좋아하냐고요? 아, 좋아하긴 하는데 올라가려면 힘들잖아요. 야산은 이런 식으로 산책하면서 이런 식으로 산책을 하는 거죠. 이렇게 아까 가다가 방금 그 집을 발견했다는 거 아니에요. 야, 이런 식으로. 지금 방금 보신 집이에요, 이게. 와, 가까이 가서 좀 더 세월의 아름다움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이런 길 걷는 게 재밌어. 오솔길 힘들지도 않고 서서히 배를 고프게 하는 오솔길. 강아지는 그냥 뭐 내 잡소리가 저기까지 다 들리나 봐. 개들은 귀가 밝아. 귀가 밝아가지고 꼼지락거리는 소리까지 다 들어. 보면은. 이 집이네. 야, 이 집. 다른 각도에서 보면은 집이 이제 마당 쪽으로 갈 거거든요. 마당 쪽으로 가면은 집이 얼마나 멋있는지 볼 수가 있게 돼. 옆에도 이렇게 시골집이 있고. 오, 집이 진짜 예쁘네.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 저 전쟁 난 게 아니라 근처에 시골이라 그러는지 부대가 있나 봐. 군부대 사격 훈련하는 소리예요. 총소리. 개소리, 총소리, 잡소리 아주 제대로 다 섞이는구나 아주. 집이 저렇게 생겼어. 와, 이게 되게 멋있죠, 집. 풍경 좋다. 저 앞쪽으로 가서 좀 더 자세히 봐야겠다. 나무도 많이 패놨네. 이야, 진짜 옛날에 변강쇠가 이런 나무 패는 장면이 간혹 나오곤 했는데. 여러분, 이 집의 제일 하이라이트 정면 풍경. 아, 이거 보세요. 집이 예쁘죠? 야, 방금 어르신이 여기 살고 계세요. 집 진짜 예쁘다. 그렇죠? 아, 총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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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소리. 부대 사격하는 소리. 아, 집 좀 봐. 여기 돌담이 있고. 오, 집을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지었지? 마당도 그렇고. 와, 이거 봐. 저 굴뚝도 예쁘죠? 이렇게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한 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